안녕하세요, 루멘입니다. 오늘은 하이브리드 항공사죠. 이번에 처음 이천이십 년에 출항을 예고하고 있는 그 항공 채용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어, 이미 작년에 그 여기 보이시는 비행기 보잉 칠팔칠 다시 구 디자인이 그 유튜브에 이미 공개를 해놔서 어, 되게 인상 깊었다라는 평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되게 멋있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지금 현재 제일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은 지원 자격이에요. 어, 누구나 다 지원이 가능할 수 있게끔 좀 획기적으로 모든 부분을 좀 파격적으로 공개를 해버렸거든요. 어, 뭐 토익 오백오십 점, 육백 점 뭐 등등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이런 부분들도 파기를 했고, 지금 그 만 십팔 세 이상이라고 하면은 누구든 지원해라. 그래서 뭐 지원 자격으로 따지면, 어, 요렇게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경력직이랑 신입 두 가지를 뽑고, 그리고 채용 방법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서류 전형에 대한 부분은 구십 초 동안 자유롭게 자기소개 영상 촬영이라고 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자기소개서는 작성을 하되 그 에이포지를 자필로 본인이 자유롭게 써라, 이 두 가지만 제출하면 누구나 다 지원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되게 이슈가 클 거예요. 아, 많은 사람이 아마 몰리지 않을까 생각해요. 특히 그 승무원을 꿈꾸셨던 그런 분들 중에 이미 포기했던 분들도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 정도는 지원을 해볼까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이미 가정을 꾸려서 지금 현재 과거 그 승무원이었지만 이미 그 가정생활을 하시는 그런, 어, 주부님들도 있을 수 있는데 뒤늦게 또 지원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일반적으로 그런 우리 승무원 준비를 하는 그런 분들도 아마 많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제 달라진 부분에 대해서 사이트에도 이렇게 공개를 해놨거든요. 어, 실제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적어놨듯이, 어, 자기소개서는 자유롭게 작성을 해도 되는데, 특이한 거는 워드나 아니면은 한글 파일로 해가지고 제출하는 방식이 아니라 지금 본인이 자필로 작성을 한 다음에 그 한 장을, 한 장을, 음, 스캔을 해서 피디에프로 만들어 가지고 제출을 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근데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그 천편일률적인 틀에 벗어나 자신의 개성을 충분히 담는 게 중요하다라고 나와 있듯이 이 에이포지 한 장에 본인이 쓸 수 있을 만한 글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면 뭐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어떤 자유롭게 본인이 잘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개성을 어떤 방식으로 기존의 틀을 깼다, 우리도 이렇게 깼-, 깼으니까 지원을 하고자 하는 그런 예비 승무원들도 한번 자유롭게 기존의 틀을 벗어나서 자유롭게 표현을 해라, 이 부분이 핵심이기 때문에 꼭 막 예전에 하셨던 그런 방식대로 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사고를 좀 다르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서 이미 밝혔듯이 구십 초 이내 표현해라, 스튜디오 하지 말라, 스마트폰으로 해라, 어떤 표현이든 자유롭다, 효과 절대 하지 말아라, 내용이 중요하다, 이십오 일까지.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정말 엄청 환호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환호를 한다는 건 그만큼 누구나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한 경쟁률은 엄청날 거라는 걸 감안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제일 좀 인상 깊었던 부분은 사실 연령 제한이라는 거를 없앴다는 부분이 감동이에요. 그 승무원인데 연령 제한을 없앴다.
그리고 나이가 아닌 열정과 능력을 보고 뽑겠다, 이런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 누구보다 승무원이 처해져 있는 기존의 현실을 잘 알고 있다. 육아 등으로 그 승무원을 그만둔 경력 단절자의 지원도 적극 권장한다. 이건 되게 좋은 진짜 기업의 방향이거든요. 이런 부분을 한다는 것도 그렇고, 어, 여기 보면은 그 화상 인터뷰를 통해서 기본적인 인성과 자질을 검, 검증하겠다. 그 코로나 때문에 지금 면접을 보는 것조차 기업이 대부분 꺼리는 시기에 이런 화상 인터뷰를 도입을 했다는 거. 그리고 면접도 여기 보시게 됐지만 첫 번째로는 이건 자유복을 진행을 할 거라는 거 되게 파격적이죠. 그런 부분들, 기존의 정형화에 대한 그런 옷들이 있죠. 하얀 블라우스의 검정 또는 그런 감색 정장, 이런 부분들을 모든 틀을 우리는 깰 것이다 라는 거를 먼저 기업에서 어필을 했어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고정관념에 대한 것들은 모두 파괴해라 라는 부분을 적극적으로 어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자소서, 그리고 자기소개, 영상 촬영 이런 부분들을 과연 어떻게 할지를 고민이 좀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처음 시도를 한 그런 기업인 만큼 분명히 거기에 대한 그 메시지가 담겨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감안을 하셔서 자기소개도 글로 적으시고, 그리고 자기소개서 영상 촬영도 거기에 맞는 좀 본인의 개성이 잘 담겨져 있는 영상을 좀 촬영하시는 거를 좀 권해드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다른 부분은 뭐 다들 보셨겠지만 그 제일 중요한 부분은 지금 좌석 간격이 충분히 이만큼 넓혀졌다, 이런 부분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기존에 가격대에 있는 것보다도 훨씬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을 맞이를 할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 맞는 승무원들을 지금 채용을 하고 있고 서비스를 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이렇게 강조를 했기 때문에 누구나 그런 풀 이코노미 서비스를 새롭게 주도하겠다라는 부분을 밝힌 만큼 여러분들도 좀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어요. 다양하게 안내서 네 가지 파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온 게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 파트에는 이런 부분을 좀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부분에는 어떻게 이런 저가격으로 가능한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신생 항공사인데 실제 좀 안전한 부분에 있어서 좀 불안한데 어떻겠냐, 어, 그렇지 않다라는 답변도 담았고, 마지막으로는 이거를 누가 설립했는지 이런 기본적인 그런 우리 기업에 대한 정보, 이런 부분들을 알리고자 해서 네 가지 파트로 약 한 이, 삼 분 정도로 짧게 올렸어요. 보는 데는 배속 기능 활용해가지고 금방 보니까 쭉 한번 좀 살펴보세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좀 요 부분을 좀 살펴보라고 좀 말씀을 먼저 꼭 드리고 싶어요. 지금 우리 기업이 어떻게 가고자 한다는 부분을 명확하게 열 가지로 지금 딱 나눠놨어요. 여기 보시면 기존의 방식에만 집착하지 않겠다. 이게 첫 번째예요. 어, 이 부분을 정확히 알고 지원하시는 모든 분들은 기존의 모든 틀을 좀 벗어나 달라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 보면 분명히 강조를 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보시고, 그리고 두 번째로도 그 돈을 벌려고만 있는 회사가 아니다, 이미지 관리를 하겠다라는 부분도 있고, 이 부분도 되게 인상 깊어요. 그 나도 고객이다, 고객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유롭게 우리는 사고를 하겠다라는 부분이 있고, 여성분들의 되게 민감한 부분인데 출신과 조직에 있어서 관계없이 그 하나의 팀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아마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좀 이 기업이 가고자 하는 그 방향을 명확하게 밝혔어요. 열 가지 부분 중에서도 또 하나 보면 누구나 다 한다, 투명하다, 결론 없는 회의하지 않겠다, 그리고 어, 반말을 하지 말라, 직급과 나이의 구분 없이 서로를 존중하겠다, 그리고 심지어 더우면 반바지를 입는다. 일 번이랑 똑같이 이 부분에 있어서 어, 기존의 틀을 없앨 것이다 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복장이랑 외모, 생활 방식 이런 것들은 업무 능력과는 무관하기 때문에 어, 당연히 지켜야 되는 그런 룰은 있겠지만 이 부분을 파괴적으로 바꿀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 부분이니까 이 열 가지 부분을 가능하면 최대한 음, 잘 활용을 하셔서 나, 내가 지니고 있는 그런 가치관과 이 기업이 가고자 하는 그런 방향성이 얼마나 일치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명확하게 좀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홈페이지에도 있는 내용인데 편안한 좌석, 가격, 여정 이 부분으로 세 가지 차별화 전략을 가지고 있어요. 명확하게 우리 항공사는 다른 항공사에 비해서 분명한 차별화 전략이 있고 구분이 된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차별화 전략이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꼭 정리를 하셔가지고 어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중에 하나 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자소서 에이포지 작성을 한 장을 하셔야 될 텐데 구십 초 자기소개 촬영하는 거와 같이 좀 그 말씀을 드리면, 기존의 틀을 깨고자 하는 이 기업의 노력에 나도 부응을 하셔야 해요. 어, 일단 제일 먼저 한번 보셔야 되는 거는 어, 제가 면접 때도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기도 해요. 당신을 가장 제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단어 하나는 무엇입니까? 라는 단어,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이때 실제 딱 바로 그냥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없어요. 그런 부분이라 제가 하나 샘플로 드리면, 어, 이거는 인생을 살아갈 때 긍정적인 태도를 불러일으키는 다섯 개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이거는 제가 예시고요. 그래서 뭐 미안하다, 단순하게 살자, 항상 이게 매일이 서프라이즈 해야 된다, 그리고 누구에게 다가갈 때 sweet 해야 된다, 그리고 항상 그런 나만의 미소가 있어야 된다, 뭐 등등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음, 뭐 여러 어떤 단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일단 제일 먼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는 건, 음, 당신을 제일 잘 나타낼 수 있을 만한 그런 단어 하나는 무엇입니까? 를 꼭 묻고 싶어요. 어떻게 보면 그 에이포지에다가 그 단어 하나만 딱 쓰는 거가 어떻게 보면은 더 좀 획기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쏘리, 예를 들면 에이포지 한 장에 쏘리, 정말 과감한 도전이긴 하지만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쓴다든지 그만한 근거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두 가지를 같이 봐야 된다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전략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뭐, 뭐 심플, 뭐 예를 들면 이런 부분을 하나 딱 그냥 다른 한마디 필요 없이 그냥 딱 하나만 그냥 했다고 하거나, 이렇게 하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고, 만약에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단어 하나만 보고 이 사람 뭐지? 해서 어떻게 보면은 영상에서 관심을 가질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해요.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제일 나타낼 수 있을 만한 첫 문장, 첫 마디가 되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승무원이라는 일을 하셔야 되는 관점에서 내가 지니고 있는 가장 큰 나의 강점 하나를 앞부분에다가 꼭 말씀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당신, 나에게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을 먼저 이야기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 그 부분에 있어서의 근거나 이런 부분들도 간략하게 역량의 어떤 부분이 있는 건지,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나만의 경쟁력은 어떤 부분이 무엇이 있는 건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근거가 당연히 있어야겠죠. 기업이 이렇게 가고자 하는 독창성, 기존의 틀을 파괴하고자 하는 그러한 부분이, 어, 내가 지닌 어떤 부분과 일치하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그런 가치관에 있어서의 일치점, 그리고 내가 입사 후에 어떤 프레미안으로 성장을 하고 끝을 맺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간략하게, 저는 요거만 있다고 보면은 사실 뭐 웬만한 그런 자기소개는 그럴듯하게 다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거창하게 많은 거를 해야 된다고 하기보다는 좀 어떻게 보면은 단순하게 접근을 해보시는 게 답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랬을 때 요 다섯 가지 부분을 먼저 꼭 생각을 해보세요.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이걸 거예요. 어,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단어 하나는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신다고 하면, 영상 속에서도 당연히 들어가야 될 부분들은 나만의 독창성, 내가 지니는 그런 나의 정체성 부분을 가장 어필할 수 있는 첫 문장이 제일 중요할 거예요. 영상이면 더더욱 구십 초를 다 볼까요? 전 다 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십 초 단위로 인해서 내가 계속 보고 싶게끔 하는 그런 부분들을 뭔가를 만든다면 구십 초를 다 보겠지만, 틀에 박힌 그런 입사 지원자 누구입니다, 이걸로 시작을 하게 되면 뻔한 틀이 아닐까 해서 아마 좀만 들어보고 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보여지는 거는 분명히 나의 외모, 그리고 내가 말하는 거, 억양 이런 것들은 그냥 한마디에 다 드러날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왜 나를 이 기업이 채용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가장 먼저 첫 마디에 좀 넣었으면 좋겠어요. 나를 이런 부분 때문에 채용하지 않을까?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다 라던가, 아니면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똑같은 표정과 똑같은 표현 방식으로 뭔가 질문을 던져보고 먼저 거기에 대한 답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떨지 하나 권해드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까도 자기소개서에 일단 첫 문장에 적으라고 했듯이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첫 마디가 제일 중요해요. 정말 정말 중요하다 보니까 첫 문장은 정말 가장 임팩트 있게 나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부분으로 채우시는 거를 권해드려요. 왜? 라는 관점에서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인사 담당자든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반드시 들어가야 될 부분 첫 번째가 왜가 있거든요. 왜? Why라는 부분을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이 승무원이라는 직업을 왜 갖고자 했고, 그리고 그 중에서 왜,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의 틀을 깨야 하는데 왜 이렇게 해야만 하는 건지, 그리고 나는 왜 이렇게 이런 가치관을 또 가지게 됐는지, 기존의 틀을 깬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기업이 가고자 하는 부분이랑 내가 지니고 있는 부분이 이렇게 일치한다고 하는 부분을 왜 라는 관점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승무원이 되면 어떤 부분을 가장 하고 싶은지, 만약에 승무원이 된다고 했을 때 가장 단기적인 관점에서 하고 싶은 것과 장기적인 관점에서 하고 싶은 것이 이것이다 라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면 음, 전 다 해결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네 가지 부분만 가장 임팩트 있게 각각 설명을 해주신다고 하면 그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물론 이 부분을 조금 더 풀이를 해서 면접에 그게 어떤 의미인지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이야기를 하셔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면접을 감안한 예고편 정도로 생각을 하셔서 전략을 짜시는 걸 권해드려요. 어, 너무 많은 거를 담으려고 하기보다는 반드시 제가 다시 강조드리지만 예고편, 면접을 향한 나의 예고편이다라는 생각으로 이 부분만 아주 심플하게 담으시는 거를 좀 권해드려요. 이 중에 제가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 사실 심플이에요. 심플. 음, 제일 중요한 게 막 장황한 거, 면접에서도 장황하거나 아니면은 이거 얘기했다 저거 했다 이런 초점이 없는 분들이거나 이런 분들은 다 불합격이 되듯이 저는 왜 프레미어에 지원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그 사람, 그 나라는 사람이 왜 여기 지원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만 집중적으로 설명을 하신다고 하면 가장 차별화된 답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 라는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신다면 다른 사람과 차별화가 되는 나만의 정체성이라는 게 드러나기 때문에 꼭 권해드려요. 이런 부분을 좀 알고 자기소개서 작성을 하시고 그리고 영상 촬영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따로 이 부분을 좀 도와드리긴 하겠지만 어, 이 부분을 담은 나만의 대본을 먼저, 지금 아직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좀 먼저 대본으로 좀 적어서 한번 연습도 해보시고 어떤 방향이 좋은지에 대한 조언을 좀 저한테 구해도 되고, 아니면 주변에 뭐 이 부분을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에게 평가를 받아도 되니까 꼭 대본부터 지금 당장 좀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잘 표현을 하셔서 나만의 그런 자기소개서, 그리고 나만의 자기소개 구십 초 꼭 잘 촬영하셔가지고 제출해서 꼭 서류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고 다음 기업에 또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